자, 그럼 먼저 식전 의미 있는 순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김원일 작가님이 직접 참여하시는 친필, 사인 책 전달식과 그리고 핸드프린팅을 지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서울에서 먼 길 오셨습니다. 김원일 작가님을 자리로 모실 텐데요. 오늘은 날이 무더운 만큼 시원한 큰 박수로 작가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먼 길 와주셨는데요. 지금부터 작가님 직접 이제 사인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이제는 바로 전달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의 대표 소설인 마당 깊은 집 책에다가 직접 친필 사인을 해주셨고요. 오늘 대표로 작가님께서 류규환 중구청장님 그리고 권경숙 중구의회 의장님 두 분께 전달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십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차례로 한 분 한 분 전해주시고요. 무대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셔서 같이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먼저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중구청장님에 이어서 이번에는 의회 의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같이 좀 올라오시죠. 우리 작가님을 가운데로 모시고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향해 서주십시오.
자, 아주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김원일 작가님의 수십 년간 집필 활동에 대한 경의를 표하고 그 업적을 의미 있게 기념하고자 핸드프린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핸드프린팅은 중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젊은 예술인들로 구성된 니나노 프로젝트 예술가 협동조합의 김병호 이사님이 직접 수고를 해주시겠는데요. 이사님은 동아백화점 쇼핑점 전용 주차장에 또 김원일 작가님의 벽화를 그린 분이기도 합니다. 자, 의미 있는 날이니까 하나 둘 셋 할 때 찍겠습니다. 예, 조금 당겨 앉으시고요. 준비하시고요. 한참 누르고 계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움 주십니다. 꾹 눌러주세요. 한참을 좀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원일 작가님의 핸드프린팅은 완성이 되는 대로 마당 깊은 집에 소중히 보관해서 오래도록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진도 좀 넉넉히 찍으시고 시간 조금 더 여유 있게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움을 주시니까 훨씬 더 예쁘게 기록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김원일 작가님의 핸드프린팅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고 김원도 시인 시비 이전 기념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장소의 여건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을 내서 제막식에 참석해주신 내빈들을 지금부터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막식에는 협소한 장소 그리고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서 부득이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한 점 너그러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가 될 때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고 김원도 시인의 시비 이전 기념 제막을 축하하러 멀리서 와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오신 가족분들을 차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원도 시인의 맏형이자 소설가이신 김원일 작가님과 그리고 전인숙 사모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모님 저 뒤쪽에도 자리하고 계세요. 예, 천천히 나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김원도 시인의 중형이자 또 소설가이신 김원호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계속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류규하 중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권영숙 중구의회 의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경숙 중구의회 운영행정위원장님 소개드립니다. 계속해서 신범식 중구의회 의원님 소개드립니다. 이어서 현욱찬 중구 송내이동 주민자치위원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시비 건립 관계인과 그리고 문인분들 차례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원일 작가님과 문학 친구이자 또 오랜 친구이신 시인 도광희 선생님 그리고 수필가 구활 선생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두 분 소개 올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비 제작 당시 서체를 담당하신 서예가 겸 대구 중구미술협회 류홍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원일 문학관의 박희섭 추진위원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저 뒤쪽에 자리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오늘 헌시를 준비하신 시인 홍승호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시비에 새겨진 시 낭송을 오늘 맡아주실 시인 김미숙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뒤쪽에 자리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막 도착하셨네요. 대구 문인협회 우리 심후석 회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밖에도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신데 일일이 거명하면서 소개 올리지 못한 점을 양해를 구하면서 혹여나 더 소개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쪽으로 메모를 넘겨주시면 성의껏 소개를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문화온 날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구 도심재생문화재단 안상호 상임이사님을 모시고 고 김원도 시인 시비 이전 추진 사업에 대한 경과 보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중구도심재생문화재단 상임이사 안상호입니다. 이 5월 영천에 이 시비 행사를 위해서 참석해 주신 작가님 형님을 비롯해서 내외 귀빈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 김원도 시인 시비 이전 설치 및 사업에 대하여 그간 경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비의 최초 건립 및 이전 경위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루어의 손으로 매일신문 신춘문예에 등단한 향토시인 고 김원도 시인의 22주기를 기념하여 1997년 대구 문인들이 합심하여 당시 김원일 작가님의 집필실이 있던 달성군 가창면의 시비를 처음 세웠습니다. 그러나 김원일 작가님이 집필실이 오래전 타인에게 매도되면서 시비가 관리가 되지 않는 상태로 방치되고 있기에 시비의 지속적인 관리 및 문학적 상징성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해 12월 김원일 작가님과 김원우 작가님 그리고 대구 문인협회 많은 문인들께서 김원도 시인의 시비를 마당깊은집 문학전시관 앞으로 이전하기를 요청해 왔습니다. 2020년도 12월 17일 중구청이 주최를 하고 중구 도심재생문화재단이 주관하는
거창하게 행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즘 이 코로나19라는 이런 비상사태 때문에 많은 분을 못 모신 데 대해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원도 시인의 시비를 고인의 맏형이신 김원일 선생님의 소설 마당 깊은 집을 재현한 이 장소로 이전 제막하게 되어 정말 뜻깊고 감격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권경숙 의장님과 우리 또 이경숙 운영행정위원장님, 신범식 의원님, 또 중구의회에서 예산을 또 좀 통과를 시켜주셔서 이 사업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맏형이신 우리 김원일 선생님 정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이 많이 제가 보니까 회복이 많이 되신 데 대해서 실제로 우리 김원일 작가님, 김원희 작가님과 함께 문인 가족을 이룬 김원도 시인은 대구에서 당시 젊은 문인들을 중심으로 문학운동을 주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비석에 새겨진 루어의 손으로 1975년 매일신문 신춘문예에 당선되어 등단하셨으나 지병으로 참 안타깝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25년이라는 짧은 생이었지만은 향토 발전을, 시문학 발전을 위해서 정말 노력하신 지역의 대표 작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김원도 작가님의 시비 이전 제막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앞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류규하 구청장님, 구정 업무에도 엄청 바쁘실 건데 <laughs> 계속 이런 자리를 한 군데도 안 빠지고 다니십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 우리 구청장님, 그리고 의정활동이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동료 의원님들도 다 와주셨습니다.
또 이분 말씀 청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우리 김원일 작가님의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배차라 그러는데 이 석탄 실어놨는데 그거 실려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그 전으로 인해서 내려와서도 굉장히 많이 굶었습니다. 또 문학 얘기, 또 그림 얘기 그런 걸 다 귀담아 들었다가 뭐 자기도 항상 거기로 나가겠다고. 그럴 때 좀 진로를 바꿔가지고 아까 말하는 것처럼 서울 예전 정도로 넣으면 좀 더 오래 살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근데 제가 25살 나이가 참 아까운데 이 요즘 같은 8월 염천에 내가 대구에 여름 휴가를 받아가 내려와서 돈 묵고 난 뒤 어머니하고 같이 어디 가서 식사를 맛있게 불고기를 맛있게 먹었어요. 먹고 내가 서울에 올라오면서 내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3,000원이죠. 요즘 치면 한 3만 원 될까? 그래서 3,000원을 주고 뭐 네 용돈이나 쓰라고 줬더니 그걸 가지고 자기 사귀던 애인하고 같이 간포로 갔어요. 간포로 그냥 놀러 가가지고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거기서 이제 그 간이 안 좋은 사람은 생걸을 먹으면 안 돼요. 그 바다 회를 갖다가 몇 집 먹고 왔다고 그건 엄마를 통해서 들었는데, 그래서 많이 안 좋다고 좀 형이 내려와 보라고. 그리고 나는 휴가 보고 내려와서 또 그 얘기 안 내려갈 수 없어서 다시 내려갔더니 그때 이미 간성 혼수가 와서 병원에 가도 안 되겠습니다 얘기를 하고, 이 땡여름 밑에 마지막 죽는 순간을 내가 기억하는데 땀을 팥죽같이 흘리면서 숨을 막 몰아쉬더라고요. 몰아쉬더니 어느 한순간에 숨이 탁 멎더라고요. 그걸 옆에서 지켜봤어요. 그때 지켜본 친구가 지금 나중에 영화감독도 된 뭐 이창동, 신만수 이런 여러 가지 자기 동료들, 온 서영재 이런 친구들이 다 이제 그 죽는 장면을 지켜봤어요. 그래서 25살이라는 아까운 나이에 그렇게 죽었습니다. 죽고 난 뒤에 그 시를 모아서 그 내가 시집을 내 주고 그 유고는 뭐 결혼도 안 한 몸이니까 그 내 친구의 온 구활하고 같이 저 금호고에 가서 뼈를 다 뿌렸어요. 뼈를 뿌리고 얼마나 울었던지 지금 생각해도 자꾸 목이 맺히고 눈물이 나는데, 어쨌든 그렇게 가엾은 청춘이 너무 이른 나이에 갔다. 그래도 이 대구시가 그 애를 기념해가지고 이런 공간도 만들어주고 시비를 옮겨주고 해서 저는 무엇보다 참 중구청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리고 또 친구 후학들 와주셔서 땡빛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죠. 귀한 말씀을 오늘 우리 선생님 통해서 전해들었습니다. 김원일 작가님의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듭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감사한 분들, 소중한 인연들 다들 와주셨고요. 그런 가운데 또 한국문인협회 대구광역시 지회에서는 또 기념하는 의미로 또 깃발까지 또 뒤에도 이렇게 또 마련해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의 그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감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뒤쪽에 이제 의자를 조금씩 치울 텐데요. 천천히 이동하시겠습니다. 안내에 따라서 뒷줄부터 나가실 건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제막을 밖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두 줄로 시비 앞쪽으로 내빈 여러분 나눠 서주시면 저희가 장갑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교화 중구청장님, 김원일 작가님, 예, 앞쪽으로 장갑 받으시고 서주십시오. 권경숙 의장님, 자연스럽게 서주세요. 원래는 두 줄로 좀 나눠 서주시기로 했는데 적당히 이제 인원 맞춰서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격은 조금만 마스크 착용하셨으니까 말씀은 삼가시고 간격 좁혀 서주시고요. 자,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아주 의미 있는 제막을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 본사의자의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서 제막하시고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김원도 시인의 시비가 무사히 이전되고 또 설치돼서 제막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치면서 정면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내빈 여러분들 카메라 쪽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시 낭송에 앞서 내빈들께서는 의석을 이제 마주하고 서주시면 되겠고요. 시비에 새겨진 고 김원도 시인의 매일신문 신춘문예 당선작인 노어의 손 시낭송이 이제 곧 이어질 텐데요. 내빈 여러분들 먼저 한번 쭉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설명도 좀 곁들이겠습니다.
로의 송, 김원도.
빈 마을에 내리는 비. 화가 루의 손은 저 혼자 울고 있다. 창 앞에 뚝뚝 떨어지는 어둠을 보고 있다. 나이보다 젊은 그림자 하나가 뼈 부딪히는 소리를 내고 대장간에도 내리는 마음의 비. 저 혼자 팔뚝을 움직이고 있다. 손안에 지워지지 않는 어둠이 영혼의 풍금 소리를 내고 성모 마리아, 당신의 순순한 밤은 빈 마을을 울리고 있다. 먼 하늘에 전설같이 들리는 부엉이의 울음. 팔뚝을 적셔 내리며 눈물로 흐르고 있다. 손매듭 뚝뚝 꺾고 있는 화가 루오의 손. 언제까지 저 혼자서 울고 있다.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선율의 시낭송을 해주신 김미숙 시인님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고 김원도 시인을 기리는 마음으로 직접 헌정 시를 지으신 홍승우 시인의 시 낭독이 있겠습니다.
렘브란트 그늘에 서서 허기진 겨울을 만나면서도 난국의 별이 되거나 봄꽃이 되고 싶어 하던 당신은 지금 그런 별로, 그런 봄꽃으로 피어 있는지 빛나고 있는지 오늘따라 유난히 궁금해집니다. 빈 마을에 내리는 비와 창 앞에 뚝뚝 떨어지는 어둠, 저 혼자 울고 있는 화가 루어의 손을 안타깝게 바라보던 당신은 지금 안기고 싶어하던 성모 마리아의 따뜻한 품에서 어떤 꿈을 꾸는지, 그 꿈속의 계단을 오르고 있는지 오늘따라 유난히 생각납니다.
새가 나는 아침 이런 때에 꿈꾸는 잠을 떨치며 트럼펫 소리가 은밀히 지나가는 마을에서 새와 더불어 무슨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당신이 꿈꾸던 시속의 나라, 그 아름다운 나라에서 언제까지나 천상복 듬뿍 누리시기를 당신 기리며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 김원도 시인을 기리며 멋진 시위 낭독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을 기념하기 위한 단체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참석하신 내빈들께서는 시비 앞쪽으로 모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빨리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십시오. 카메라 봐주십시오. 하나, 하나, 둘.
자, 그럼 오늘을 축하하는 의미로 다 같이 박수 한번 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무더운 날씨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고요.
네, 하나.